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남자 롱패딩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남자 롱패딩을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열여덟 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만 구천구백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이십팔만 칠천이백팔십 원입니다. 남자 롱패딩의 평균 가격은 육만 구천삼백육십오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육백오십육 개입니다. 남자 롱패딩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사 위 상품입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키 백육십오인데 집에 있는 패딩 기장이 무릎만 덮는 길이라 짧은 것 같아서 백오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소매가 구십오 사이즈였던 기존 패딩보다 딱 맞고 마른 체형이라 클 줄 알았는데 딱 맞아서 그거 좋았습니다. 이 위 상품입니다. 직구벗고 같은 제품 타 사이트의 가격에 비해 월등히 착한 가격임에 틀림없는 대박 대박 내년에 입어도 구매해놓는 센스 잘 입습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우선 옷 재질은 겨울용 양기모로 안쪽은 긁어서 낸 기모고 겉은 양기모로 저도 같은 재질 바지가 있는데 영하로 떨어진 지금 날씨에 잘 입고 다녀서 재질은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